자, 이번엔 러셀이란 모델입니다. 러셀이란 모델. 여러분, 이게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이 모델의 장점은 특징이자 장점은, 네. 어우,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네. 네, skinny fit입니다. Skinny fit. 마치 블랙 오일로 oiling한 것처럼 코팅이 되어 있어요. 우레탄 코팅이. 그리고 원단 자체는 T stretch 모델이고요. 이렇게 늘어나요, 잘. 그러니까 레벨은 AA 레벨이에요. AA도 3.4초를 버티죠.
예.
네. 스키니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하체, 나는 하체가 날씬하다. 여자 모델용 아닙니다. 네, 아니고요. 남성용의 스키니 핏이에요. 얘는 러셀. 네, 이 친구의 특성 이렇고요. 자, 디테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러셀입니다. 러셀. 러셀. 이건 블랙이라고 얘기했지만 블랙은 아니고 사실은 tarmac이라고 앞에 이렇게 무슨 타르 또는 그 아스팔트로 잔뜩 묻은 듯한 그런 코팅 효과를 내는 모델이죠. 러셀은 블루랑 이 tarmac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두 가지 버전이 그중에 지금 tarmac 30 사이즈를 보고 계십니다. 아, 30을 이렇게 보면 다 앙증맞지. 어렸을 때 입던 거라 그런가? 네, 무릎 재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친구의 특징? Skinny fit이에요. Skinny fit. Skinny fit 좋아하시는 분 있죠. 뭐 클래식 바이크나 아니면 뭐 슈퍼커브나 또는 몽키나 이런 거 타면서 젊은 친구들 스니커즈에 스키니한 바이크진 입고 싶으실 때, 네, tarmac. Tarmac 처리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골반 패드 있고요. 지퍼 방식이 아니에요. 버튼이에요. 버튼이고, 요것도 미디가 짧다고 하긴 뭐하지만 그렇다고 긴 편도 아니에요. 이 친구는 스키니진에 맞게 나온 것 같아요. 자, 러셀 안쪽입니다. 역시나 mesh로 처리되어 있고요. 무릎 패드 당연히 조절 가능하고요. 어허, 야, 이거는 제품의 하자가 아니에요. 네, tarmac 버전은 이렇게 처리할 때 이제 그 oiling 모습을 재현할 때 이렇게 이런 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리얼하네. 이 skinny fit만 아니면 나도 하나 입어보고 싶다. 자, 이건 골반 패드 주머니고요. 얘는 또 주머니 방식이에요. 뒷부분 네, 심플해요. 이렇게 원단 색깔 보면 아시겠죠? AA, AA 클래스예요. 3.4초.
러셀 뒷부분입니다. 와, 이렇게 라운드 쫙 지게 해놓고, 야, 여긴 또 청바지 포인트를 남겨놨네. 좀 고민하고 후처리에 대단히 신경을 쓴 듯해요, 러셀은. 아, 여기 또 절개선이 또 따로 있네요. 비슷한 모델들은 다 절개선이 없었는데, 러셀 타막. 오호, 이거 좋아하실 젊은이들도 꽤 있겠어요. 네. 독특해. 스키니진 좋아하는 친구들이 좋아하겠다. 네, 이상 러셀 뒷모습이었습니다. 네, 이번 모델은 투어러라는 모델이에요. 투어러라는 모델. 이건 도대체 장점이 뭘까? 앞에 봤던 라이딩 진하고 뭐가 다를까? 이거요? 아, 이거 제가 되게 탐내하는 모델인데 지금 계절에 시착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이거? 아, 이거 투어러지만 이거 겨울용 모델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리고 늦가을 완전 초봄 이럴 때. 왜? 겉에 외피는 이거는 트왈론이 직조되어 있는, 같이 들어가서 직조되어 있는 트왈론이 들어가야 되어 있는 청바지 데님이고요. 그래서 외피는 트왈론이 섞여 있는 청바지 데님이고요. 중간에 고어텍스 같은 membrane이 들어있어요. Membrane이 들어있어서 방수가 돼요. 그리고 안에서 습기는 밖으로 투습이 되고, 그리고 또 내피가 있어요. 그 뒤에 삼중 접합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물을 이렇게 원단에 부어보면 또르르 굴러내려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보면 발목이 올라가면 바람이 들이치잖아요. 그래서 고리가 있고요. 내피 안쪽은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디테일 한번 볼게요. 요거 진짜 입어보고 싶었는데 지금 입으면 부산이라. 투어러예요. 투어러. 참, 참 안타깝죠. 이제 들어왔다는 거예요. 이게 작년 10월 달쯤 들어왔으면 참 좋았을 모델인데, 네. 겨울용이라고 할 수 있죠. 늦가을과 초봄 뭐 이렇게. 네. 원단은 트왈론이 들어간 직조된 원단이고요. 그 안에 membrane이 있고 또 내피가 있고, 그래서 3중이에요. 네, 3중. 그리고 밑부분에 천천히 내려보시면 여기 고리가 있죠. 이 바지가랑이가 말려 올라가거나 이러지 않기 위해서 걸고 뭐 이럴 수도 있고, 그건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컬러는 거의 블루 계열인데 완전 짙어요. 뭐 블랙에 가까울 만큼 오리지널 찐 청바지라고 할 수 있고요. 골반 패드 있고요. 딱 대보니까 미지 상태나 뭐나 봐서 벨크로로 붙이는 것 같은데 아니다. 주머니가 있나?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Tourer 안쪽 모습입니다. 지퍼고요. 지퍼고, 아, 골반은 이 친구는 포켓이에요. 네, 이 친구는 포켓이에요. 포켓이고 메쉬 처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패드, 무릎 패드 있고요. 자, 보이시죠? 이 내피예요. 내피. 그러니까 이건 사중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내피 있고 중간에 membrane 있고 바깥쪽에 데님 있고 그리고 메쉬 있고 앞부분은 사중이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또 버튼으로 빼거나 완전히 빼버리거나, 네, 장착할 수 있어요. 네, 버튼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감안하셔야 돼요. 네, 고리는. 아니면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입으면 되는데 입을 때 이제 걸리겠죠. 그러니까 또 디테일하게 이렇게 단추까지 달아놨네요. 예. 네, 원가 상승할 텐데 하여간 이렇게 돼 있고, 보시면 뒷면 보면 이제 내피, 내피 촉감이 뭐 거의 그 기모 수준이에요. 기모 수준. 우리 왜 이게 어설프게 춥거나 뭐 막 이럴 때 있잖아요. 안에 기모 내복 입지 않고 청바지 그냥 입고 싶은데 그럼 좀 추울 것 같고 아닐 것 같고 막 이럴 때, 그럴 때 입으면 이 기모 느낌 때문에라도 훨씬 좋겠습니다. 또 기모 청바지 있어요. 물론 겨울용 있긴 한데 이 친구는 중간에 membrane이 하나 더 들어가 있잖아요. 네, 만 몇이더라 그 치수가 있는데 하여튼 그게 투습과 방수 기능이 같이 되니까 기본적으로 방수 바지죠. 네. 무척 따뜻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습기는 좀 빠져나가고. 아, 일찍 들어왔어야 되는데. 뒷부분입니다. 뒷부분. AA, AA, AA 보이시죠? 레귤러 핏. 간만에 보죠? 레귤러 핏. 네. AA의 레귤러 핏. 그리고 뒷부분은 뭐 전통적인 청바지고요. 딱 보기에는 무슨 겨울용 라이더진 같지 않은데, 네. 아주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AA면 3.4초고, 외장에 PMJ 진으로 돼 있고 중간에 membrane, 즉 방수와 투습이 가능한, 그리고 안에 내피까지 해서 Tourer. 이상 Tourer 뒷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PMJ사의 라이딩진 6개 모델을 다 장점과 디테일 리뷰를 해봤습니다. 네, 해봤고, 그러니까 저희가 착샷을 하고 또 라이딩을 한번 가봐야 되겠죠.
예.
네, 상민 씨 들어오세요.
가봐요.
네, 또 부산 쪽에 있는 라이더입니다. 타시는 모델이
닌자 1000 SX 타고 있습니다.
G1000 SX.
예.
네, 그렇죠. 네, 2023년에?
예, 23년식.
아, 이따 또 타볼게요. 바지가 지금 PMJ 진이죠.
예, PMJ 레전드.
레전드, 아까 말씀드렸죠. 레전드는 blue, gray, black 이렇게 있다고. 블랙을 고르셨는데 지금 허리가 몇이에요?
허리는 원래 이제 28에서 29 뭐 정도 사이를 입는데 지금 요게 이제 좀 작게 나와서 허리 30 사이즈 이제 입으니까 맞더라고요.
네. 네. 30 사이즈보다는 29가 없어요. 네, 29가 없고 28은 아마 안 맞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보통 이 슬림 사이즈는 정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딴 브랜드도 어쩔 수 없이 30 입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여기 뭐 저는 힙하고 허벅지 때문에 34를 입어야 되고, 당신은 뭐 때문에 36을 입는 거예요?
저는 돼지라서.
<laughs> 말도 안 되는. 동생, 일로 오시게, 일로 오시게. 들어오나? 예. 너 저기 마스크를 썼지만은 CB 타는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작년 이맘때 부산에서 와서 이렇게 셋이 탔었죠. 또 상민 씨도 그때 CB, 아니 CB가 아니지.
커브 C.
커브 125.
C예요. 네.
네네네네. 아, 그럼 오늘 4명이 나가나요? 아니야, 잠깐만. 너도 바지가.
아, 이것도 PMJ
아, 넌 나처럼 내돈내산.
뉴 라이더. 이건 내가 딱, 네, 그렇죠.
오.
이게 제가 일반 다른 라이딩 진을 입으면 무릎 보호대가 항상 여기 와 있어요.
아, 나도 그거 너무 싫어.
그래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다가 찾다 찾다가 이거를 받았는데 이건 딱 좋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 체형이 이탈리아 체형이라는 거지, 지금. 유러피안 체형이라는 거지?
오, 유럽산이야? 유럽.
<laughs> 그런가?
그런가?
그게 아니라 나도 국내 브랜드 특정 몇몇과 아닌 것도 있지만 그 일본 브랜드를 입으면 딱 오토바이 타면 무릎 보호대가 여기 있어요.
제가 그래도
그래서 이건 정말 편한 게 딱 제 위치에 와.
딱 여기서 움직이질 않고 딱 그대로.
다이어리 핏이
이해해. 자, 그럼 우리 4명 가와사키, 혼다 CB, 두카티.
네. 혼다, 오, 두카티.
야, 이거 내려야지.
여기네, 저기.
이거 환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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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를 집에 두고 왔습니다. 이게 전시용이라. 아, 예.
얘를? 여러분 내내 저기 이제 리뷰하면서 내내 옆에 있던 CB 1000R. 어떻게 해? 네가
그러면은 제 거 타봐서 제가 지금 밥을 안 먹어서 밥 좀 먹으러 갈 테니까 제 거 타고 오세요.
아, 정말 고마워이.
형님 알죠? 빨간 인수.
<laughs> 두 배가 되는 건가?
TV를 두 대씩 갖고 싶진 않다. 자, 아, 여기 또 2022년 시즌. 자, 그러면 착샷하고, 네, 라이딩 갔다 와서 또 다시 후토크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라이딩 갔다 왔습니다. 네, 성민 씨 어때요? 이 레전드 입어보니까.
바지가 일단은 뭐 다른 뭐 이제 타타사와 제품들 뭐 이제 다 입어보고 했는데 솔직히 이제 다른 제품들은 이제 무릎 보호대가 좀 불편한 게 많았어요.
네.
많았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불편한 것도 없었고 그리고 딱딱하다는 느낌도 없고 좀 소프트하고.
이게 이런 거 있잖아요. Knee grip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돌아가. 맨살로 knee grip 하고 있으면 야, 이러다 사고 나면 내 무릎은 뭐 이런 느낌. 그런 거 얘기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핏감하고 특히 앉았을 때 스트레칭이라든가 왜 우리가 저기 코듀라 진이나 이런 거 입으면 진짜 무슨 갑옷 같잖아요. 늘어나지가 않으니까.
좀 너무 빵빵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앉았을 때 뭐 그런 느낌도 전혀 없었고요.
오케이. 사실 뭐 이건 스트레이트 패브릭도 아닌데, 그러니까 늘어난 패브릭도 아닌데 그 정도라면 근데 사실 패턴 탓이에요. 원체 패턴을 잘 땄으니까. 자, 마스크맨.
예. 저는 이거는 제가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사서 입는 건데, 뭐 진짜 우리나라에 있고 외국에 있는 웬만한 메이커들 바지를 제가 다 입어보고 다 안 맞으면 다시 다 팔고 해봤는데 이건 정말
내돈내산. 나도 그렇지만 뭐. 너는 충분히 그랬을 거야. 너 FC 모터 이렇게 회원권 있지? 어? 너는 다 사봤을 거야 아마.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지금 이 바지를 이제 3년째 입고 있는데 정말 진짜 딱 제가 원하는. 그래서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다리가 무릎 밑으로는 밖으로 휘어 있어요.
그래, 로봇처럼 이렇게 딱 밖으로 휘었네.
희한하게 휘어 있죠. 이게 제가 옛날 선수 생활하면서 좀 일부러 이렇게 만든 부분도 있어서
로키마냥?
<laughs> 오토바이 바지들 라이딩진들이 안 맞더라고 저한테는 아예. 근데 이건 무릎 올렸을 때 무릎 보호대도 잘 그 위치에 있고 돌아가지도 않고 늘어났다. 보통 우리 옷이 늘어났다가 다시 안 잡아주는 옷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오토바이 앉을 때 다리를 벌리면 딱 늘어나줬다가 앉으면 다시 그 내 이 몸을 안 움직여도
나는 knee key point 중에 정말 이 무릎 패드 위치 나도 너무 마음에 들어.
잘 위치가
나도 정말 정말 옛날에 더 했잖아.
그렇지, 막 여기까지 일로 돌아가 있다, 이리 돌아가 있다.
오토바이도. 응. 아, 짜증나. 그런 거 보면 확실히 패턴은 정말 잘 짠 거고, 이 사장님께서 원래 이태리에서 그 명품 쪽 바지만 만드는 공장을 하다가 원래 라이더에서 이렇게 바지들이 다 이상해.
맞아.
그래서 자기가 직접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PMJ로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어때? 데우스?
제가 일단 뭐 많이 입어봤을 거 아니에요, 이때까지 하면서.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여기 안쪽 요 봉제 라인이 본의 아니게 허벅지가 굵을 수밖에 없는 분들 있잖아요. 저는 운동해서 굵어진 건 아닌데 <laughs> 여 길이가 짧으면 자꾸 이게 안쪽으로 와요, 무릎 보호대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다 오픈되어 있는 상태로 항상 knee grip하고 타게 되거든요. 마른 분들은 이런 경우가 덜한데 저는 항상 겪었어요. 근데 얘는 이 자리에 놓고 타면은 내려도 이 자리에 있어요. 이거 굉장히 믿을 만한 부분이니까 안정적으로 일단 신경 안 써도 항상 그 자리에 있으니까 좋았고, 그 다음에 이 신축성이나 이런 것들이 여타 입어본 것 중에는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데우스 같은 경우는 싱글 레이어인데 4초 이상.
그러니까요.
대단한 거지.
좀, 예.
아, 참, 이거는 2초입니다, 2초. 우리나라에 이게 2초예요.
<laughs>
모델마다 다 이게 틀려요.
야, 2초면 인생이 바뀌어야.
그렇죠.
<laughs>
근데 어떻게 사이즈 잘 골랐네.
그러게.
아, 저는 이게 제가 좀 많이 알아봤는데, 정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제가 허리가 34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 딱 34예요.
스키니 핏만 한 사이즈 작아요. 그래서 한 사이즈 큰 거 하셔야 되고요. 슬림 핏도 또는 스트레이트 핏도 대체적으로 정 사이즈예요. 하지만 여기 수입하시는 바이크 파츠 코리아 사장님께서 통신 판매밖에 안 하시거든요. 주문할 때 두 개의 사이즈를 오더하시면 그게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입어보고 내가 맞는 사이즈 고르고 하나는 보내시고, 네, 이렇게 판매하시니까 통신 판매라지만 사이즈에 실패할 확률이 확 떨어지죠. 네.
아, 그럼 괜히 직구했네요. 그렇죠.
아하, 그렇지.
프론티어.
내가 어쩐지 못 들어본 모델이야. 직구 하나 동안.
역시 프론티어셨어.
난 전부 다 세계 모델 가서 직접 샀는데. 하여간, 자, PMJ 이렇게 라이딩을 해봤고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단점은 뭐 무릎 패드니, 핏이니, 뭐 이런 거니 다 좋지만 저는 안전. 네. 전 세계에서 C 레벨 2가 가능한 청바지는 라이딩진은 티타늄. 네, PMJ 진의 티타늄이라는 모델밖에 없습니다. 네. 몇몇 킬로에 이렇게 한 몇십 메타 굴러보시면 청바지도 튼튼한 거, 진짜 튼튼한 거, 패드 다 넣고 이런 거 사셔야 된다고 체감하게 됩니다. 여기 다지 다, 4명 다죠. 네. 그리고 절대 절대 반팔이나 이런 거 입고 타지 마시고요.
생존자 1, 2, 3, 4 뜨겠다 자막으로.
1, 2, 3, 4.
하여간, 이번에 오비찬 이렇게 부산에서 와서 이렇게 동생들과 함께, 네, PMJ 라이딩진 리뷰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배고파! 빨리 먹으러 가자!
여러분, 장비는 장비일 뿐 마지막 최고의 선택은 아닙니다. 마지막 최고의 선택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안전의식과 개념입니다. 네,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타느냐가 가장 중요한 안전이에요. 아시겠죠? 언제나 알라와 무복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